안녕하세요. 동네 약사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B의 일종인 비타민 B12에 대해서인데요. 비타민 B12 고용량 복용이 꼭 필요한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C의 예를 들면 하루 권장량이 100mg이 채 되지 않지만 1000mg 이상의 메가도즈 요법이 거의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C와 마찬가지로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B 역시 고함량 비타민 B가 인기인데요. 특히 비타민 B12는 초고용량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비타민 B12의 하루 권장 용량은 2.4 마이크로그램이고 임팩타민, 비맥스라든지 또 엑소라민, 엑소 등의 고함량 비타민 B 복합제에는 일일 용량 기준으로 해서 비타민 B가 50 내지 100 마이크로그램, 많게는 500 마이크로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도 권장량 대비해서 고용량이지만 비타민 B12 1500 마이크로그램의 초고용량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DNA 합성에 관여해서 세포 증식에 필수적인데요. 특히 신경세포의 재생 또 복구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비타민이 비타민 B12입니다. 비타민 B12의 결핍은 특히 신경세포 관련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저리고 쑤시고 따끔거린다든지 이런 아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초고용량의 비타민 B12가 매우 효과적이라는 임상 데이터에 근거해서 처방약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비타민 B12의 활성형인 메코발라민 500 마이크로그램 단일 성분이 처방약으로 있습니다. 하루 용량 기준 1500 마이크로그램인데요. 말초신경장애에 아주 오래전부터 안전하게 처방되어 왔던 약입니다. 약국에서 일반적으로 영양제로 구입하는 제품으로는 액티넘 EX골드와 또 조아제약의 맥타정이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메코발라민을 처방약과 마찬가지로 하루 용량 1500 마이크로그램에 맞춘 비타민 B12 초고용량 제품입니다.
여기에 비타민 B1 또 비타민 B6가 함께 들어있는 그런 복합제입니다. 비타민 B12가 흡수되려면 특이하게도 위장 내의 그 내인자라는 단백질과 결합해야 되고, 이렇게 결합한다고 해도 아주 소량만이 흡수되는 것이 비타민 B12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내인자가 부족해서 음식이나 보충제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B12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루에 그 1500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초고용량을 복용하면 비타민 B12의 흡수를 좌우하는 그 내인자에 의존하지 않고 그 많은 투여량 중에 1% 남짓 정도가 수동적 확산이라는 그런 경로로 몸 안에 흡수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의 초고용량 요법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내인자를 통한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데 방해 요인이 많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내인자와 함께 비타민 B12 흡수에 꼭 필요한 것이 위산인데 이것이 나이가 들수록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는 오랫동안 위장병을 앓아서 위점막이 위축되어 있으면 내인자 생성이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는 위장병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흔히 복용하는 위산 억제제도 비타민 B12 흡수를 방해합니다. 네 번째로는 메트포르민 등 많은 당뇨약이 비타민 B12의 흡수를 방해해서 결핍증에 빠지게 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말초신경병증이 올 수 있는데 또 당뇨약이 또한 그 비타민 B12의 드러그 먹어이기도 합니다. 당뇨와 신경 손상이 서로 악순환인 이유이지요. 비타민 B12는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시아노코발라민, 또 히드록시코발라민, 메코발라민이 있습니다. 특히 초고용량으로 섭취할 때는 활성 형태인 그 메코발라민이 가장 좋습니다. 요약하면 비타민 B12는 너무도 중요한 비타민이고 특히 신경계통 이쪽에 도움을 줍니다. 몸 안에 흡수되려면 특수한 내인자 단백이 관여하는데, 제가 위에서 1, 2, 3, 4에 해당하는 흡수 방해 요인이 있거나, 또 두 번째로는 비타민 B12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육류를 거의 먹지 않고 채식 위주로 식사한다거나, 세 번째로는 이런 결핍 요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신경증상, 즉 저리고 쑤시고 따끔거린다든지 무감각, 근육 통증, 감각 이상, 만성 신경통 등 이런 신경 관련 불편 증상이 있다면 비타민 B12 하루 용량 1500 마이크로그램을 비교적 안전하게 복용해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안전 상한치를 따로 지정하지 않을 만큼 매우 안전한 그런 비타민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